좀 안 좋은 사례는 이렇게 마음을 읽어줬는데 그러니까 네가 문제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상대방이.
<laughs> 결국은
그럴 수 있잖아요. 내가 상대방의 변화를 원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변화인데 수용 없이는 변화가 안 돼요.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수용해주고 나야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변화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지 과제를 좀 드려볼게요. 나를 짜증나게 만드는 남편의 특별한 행동, 나를 힘들게 하는 아내의 특별한 행동에 대해서 나 대화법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음. 음.
판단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기보다는 너무 화났을 때는 감정까지, 이럴 때 나는 좀 슬퍼져, 이럴 때 내 마음이 이래, 사실 내가 원하는 마음은 이런 거였어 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표현을 했는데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도 있고 다시 내 탓을 할 수도 있어요.
음.
이렇게 표현했는데 상대방이 못 받아들인다 그러면 거기서 또 내 얘기를 하기보다는 아, 당신도 그럴 수 있었겠구나 하고 인정해주고 시간적이나 마음적으로 공간을 두시는 게 필요해요. 네.
네.
그리고 받아들여주면 너무나 감사하죠. 그걸로 마무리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배우자가 얘기하는 거.
네.
저는 부부상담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해요. 혹시 상대방한테 물어본 적이 있냐?
음.
물어본 적 없고 혼자 생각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맞아.
어, 상대방한테 물어보지 않고 나 혼자 이미 판단한 다음에 그걸 전제로 또 얘기하는 경우에 그때부터 다툼의 갈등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럼 좀 더 명확하게 이 사람한테 무엇을 말하고자 했는지를 물어보는 게 필요하겠네요.
음. 네, 물어, 예, 물어보면 대답을 해주잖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때 어, 왜 내가 머리 감고 있는데 머리를 감지 말라고 했어? 뭐, 그, 나는 당연히 아침마다 머리를 감는지 뻔히 아는데 왜 감지 말라고 했어?
<laughs>
물어볼 수 있죠. 음.
어, 아까 얘기했던 제 사례를 가지고 얘기해 주시니까 확 와닿네요.
음, 음. 네.
아니, 나 계속 기다리잖아. 나 시간 늦었단 말이야.
음, 음, 음,
늦었고 아이도 데려다 줘야 돼. 그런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면 내가 마음 조급하잖아.
음, 음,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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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얘기가 된다면 조금 부드럽게 서로 이해를 하는 과정이 될 수도 있었겠네요.
네, 물어보면 다시 재명명해 주는 거야. 아, 당신이 그랬겠구나. 당신은 애도 챙겨야 되고 회사도 나가야 되는데 나 기다리느라고 조급해져서 그랬었겠다.
음.
이렇게 상대방 마음을 읽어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상대방이 아, 내 마음을 나도 몰랐는데 이해가 되는 경우도 있고, 내가 정말 와이프한테 화내려고 했던 게 아니라 조급한 마음에 나도 모르게 그렇게 다그쳤구나, 이것을 통찰을 가져가실 수 있죠.
음. 네. 네.
예, 그렇게 서로 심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좀 안 좋은 사례는 이렇게 마음을 읽어줬는데 그러니까 네가 문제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어. 음.
상대방이.
<laughs> 결국은, 결국은 승자가 되기 위한 이제 방법으로 가는 거죠?
그럴 수 있잖아요. 어. 네, 계속 그럴 수 있죠. 처음에는 이럴 수 있어요.
음.
사실 남편이 그런 기대를 못 맞춰줄 수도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이것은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음. 한 번에 해결되는 건 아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남편이 그런 반응을 보이면 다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죠. 당신이 그때 진짜 화났나 보다. 미안해요.
어, 우선 내가 이 부분은 사과를 할게.
음.
그리고 나중에 기회 되면 내 얘기도 할 수 있어. 그러면 좀 편이 좀 수그러들어서 더 얘기를 들어줄 수도 있고, 내 목표는 이 사람한테 승자나 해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말을 들어주기 위함이라고 내 스스로 인식을 하고 의사소통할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예, 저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성숙한 분이라는 걸 전제하에 이런 것들을 권유를 드리고 싶고, 또 그럴 수 있는 분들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프로세스를 말씀을 드리는 거기도 해요.
음. 음. 네. 영상을 보고 계신 성숙한 우리 구독자님은 아마 이렇게 하실 거예요.
시도를 하다 보면 이게 좀 편해지게 되고 그것의 의미를 찾는 순간이 꼭 와요.
음. 음.
상대방도 심리적 공간이 생기면 본인을 되돌아보고 나한테 피드백 줄 수 있는 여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좀 믿고 계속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의 어려움, 나만의 어려움을 합리적으로 타협할 수 있는 협상을 시도해야 돼요.
음. 음. 음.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네.
우리의 목표는 이 사람을 이해하는 거기도 하지만 내 욕구도 전달을 해서 우리가 의견 조율을 하는 거예요. 장발장님이 하신 것처럼.
네. 어.
네. 그래서 내 마음 정서적인 부분도 인지적인 부분도 다 써야 된다는 사실.
네. 어.
마음만 써서도 안 되고 합리적으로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사고에서 협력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네.
네. 책은 사실은 수용과 변화에 대한 부부치료라는 그런 통합적 이론에서 부수적으로 나온 책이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의 변화를 원하잖아요.
네.
내가 원하는 것은 변화인데 수용 없이는 변화가 안 돼요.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수용해주고 나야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변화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변화라고 하면은 그냥 변화라고 하는 건 너무 이제 공격적인 방법이고, 내가 수용해주고 변화하는 경험, 또 상대방이 나를 수용해줘서 나도 이렇게 변해봐야겠다라고 하는 게 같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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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별 부담 없이 서로 상대방을 깎아내리지 않고 수용해주고 변화로 가기 때문에 사실 이 관점에서 우리가 다른 걸 맞춰가는 부부 사이라는 것을 존중해주면서 이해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내가 일으키고 싶은 변화는 수용을 전제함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라는 그런 중요한 메시지 굉장히 저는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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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좀 알아차리셔야 될 것은 수용과 복종은 다릅니다.
네. 그렇죠.
수용이라는 것은 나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가운데 상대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건데, 복종은 나를 포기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여러분 이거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나를 포기하고 상대방 무조건 떠받드는 것은 복종이에요.
음.
이것은 인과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요. 부부는 수용하는 것이지 복종하는 관계는 아닙니다.
음.
상하관계도 아닙니다.
어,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하는 연습, 그리고 이런 시도들은 어쩌면 사실 자기를 위한 거기도 하거든요.
음. 네, 맞아요.
이게 어떤 것이냐, 수용적인 것도 있지만 내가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오는 나의 내적인 갈등들을 좀 해소시켜 주거든요.
음, 음, 음,
누군가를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 이해하지 못함으로 인한 내적 갈등이 나한테 오잖아요. 어떤 행위를 벌인 사람은 오히려 편하게 사는데 내적 갈등은 나한테 일어난단 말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걸로 인해서 나의 내적 갈등을 줄이고 나도 편해질 수 있다.
음, 네.
결국은 이해라는 거는 그래서 나를 위한 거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어.
수용하는 게 정말 본인한테는 필요한 일이기도 하고, 내 갈등을 줄이는 일이기도 하고.
네.
네.
네. 네. 얘기하다 보니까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네요. 제가 와이프한테 이 방송을 들려주면 안 되겠다.
음, 음, 음.
오늘도.
음.
<laughs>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두 가지 얘기하고 싶은데, 갈등을 해결할 때는 동시에 몇 개를 하면 안 돼요.
네.
한 개씩만.
한 개씩만. 어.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얘기를 하다가 갈등이 커지면 공간을 분리하세요.
네. 어.
예, 심리적인 공간이 안 생겼는데 물리적인 공간에서 너무 힘들다 그러면 공간을 좀 분리해서 좀 시- 생각할 시간을 가지는 게 정말 필요합니다.
음. 네.
네,
그 갈등이 일어났던 공간에서 조금 벗어나서, 음, 옆방으로 간다거나, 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조금 벗어나는. 네, 잠깐 편의점 갔다 올게. 음, 음, 맞아. 재활용 쓰레기 버리러 갔다 올게.
음. 아, 그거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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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쓰레기 버리는 거. 어.
네.
저는 이제 설거지를 하거든요.
음악 들으면서?
설거.
아니면 뭐 그냥 설거지 하세요?
이렇게 뭐, 예, 좀 막, 막 너무 그 복잡할 때는 설거지를 하면서 씻어내잖아요.
음,
그 작업이 저는 되게 머리를 맑게 해주는 것 같아요. 막 씻어갖고 이렇게 막 물로 해갖고 흘려내리면서 뭔가 제 머리에 있는 생각들도 좀 씻겨 내려가는 것 같은 그런, 그런 거 하나쯤 갖고 계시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오, 네. 맞아. 하나씩 자기만의 툴을 가지고 계시면 너무 좋죠.
어. 부부 갈등 그리고 커플 갈등에 있어서 핵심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책, 부부의 성격차이 해결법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책으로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